가장 먼저 제가 요거를 샀는데 언박싱을 안 했죠. 짠짠! 사실 요거를 사려고 간 건 아니었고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제가 그 숄더백으로 크림색을 사고 싶어 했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근데 역시 가방은 직접 가서 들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직접 가서 들어보니까 크림색 숄더백이 약간 저한테 좀 착붙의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들 때마다 이제 너무 저한테 착붙인 거예요. 근데 안에 은근 수납이 많이 돼요. 이게 그냥 지갑도 들어가고 은근 미니백 치고 수납이 잘 되는 편이에요. 이 봄에 이런 게 또 포인트 컬러가 되고 되게 좋잖아요. 요 스트랩이 있습니다. 스트랩. 그래서 이거를 크로스백으로도 들 수가 있어요. 근데 가방 중에서도 아무리 크로스 기능이 있다고 해도 크로스로 매면 되게 안 어울리는 가방들이 많잖아요. 미니는 tote로 들어도 귀엽고 크로스로 들어도 되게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사이즈의 가방이어가지고 이번 봄에 많이 아껴줄 예정입니다. 짠! 두 번째 아이템입니다. 딱 봐도 해외에서 배대지 끼고 산 티가 팍팍 나는, 어디서 샀냐면 도엔에서 샀어요. 도엔이 한국 배송이 되긴 하는데 배송비 붙고 뭐 하면 너무 비싸가지고 저는 항상 배대지를 껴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도엔은 이렇게 꼭 이런 파우치백에 보내주더라고요. 도엔 홈페이지를 보면 자연 친화적인 그런 컨셉 굉장히 지향하는 것 같아요. 요거 헨리탑이라고 이 블라우스 중에 이 헨리탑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이거 긴팔 버전으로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디테일이나 특히 이 소매 모아졌다가 살짝 풀어지는 반팔은 내가 꼭 구매할 거야 해서 뜨자마자 제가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는 스몰을 샀어요. 제가 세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짠! 포니테일. 제가 포니테일 최근에 이 바지를 진짜 많이 입었었는데 이게 단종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봄을 맞이해서 이게 레몬 컬러로 다시 나온다고 했어요. 얇은, 아주 얇은 코듀로이여가지고 색감도 예쁘고 봄에 입기도 되게 좋거든요. 포니테일을 보면 다양하게 내놓는 곳이 아니고 어, 한 아이템에 엄청 집중을 해가지고 출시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이 니트들이 색깔별로 엄청 많이 나왔는데 진짜 다 색조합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중에서도 이 회색하고 핑크색 색깔이 실제로도 너무 곱죠. 두께감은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정말 딱 봄에, 쌀쌀한 봄에 해서 한 오월까지 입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고 이런 거 반바지랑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너무 막 벌키한 사이즈도 아니고 딱 약간 여유있게 떨어지는 핏이어가지고 티셔츠 위에 입기도 좋고 또 아우터 안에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딱 그런 봄에 알맞는 색깔이 진짜 너무 어떻게 이렇게 잘 뽑지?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마이테레사. 제가 이번에도 어김없이 마이테레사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짜자자자자. 저는 직구 사이트 중에 마이테레사를 너무 편하게 이용을 하고 있어요. 한국어 지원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교환이나 반품을 해야 될 때 메일을 당연히 한국말로 보내거든요. 그러면 답장이 너무 빠르게 와요. 이십사 시간 거의 상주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리고 또 반품 교환 기간이 삼십 일이나 되니까 천천히 고민을 해도 된다는 그런 장점, 진짜 계속 계속 이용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burberry 가방을 샀는데 너무 귀엽죠? 이거는 이제 알죠? 그 여름에 이게 봄 버전이 있고 에프더블유 버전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아마 에프더블유 버전일 거예요. 저는 너무 화사한 색깔보다 약간 이렇게 톤 다운된 색으로 해야지 오히려 사계절 다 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게 여름에 안 어울리는 색깔은 절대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 지갑도 헉, 너무 은근 수납도 너무 괜찮은데? 저는 이거를 숄더백으로 들 거긴 하지만 여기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원래는 파우치래요. 이 스타일이 너무 진짜 만약에 올드해졌다고 치면 파우치 용도로 딱 아니에요. 유행이 돌아왔어. 그러면 마치 숨어있던 옷장에서 다시 꺼내서 아주 당당하게 너무 괜찮죠? 그리고 다음은 오, 색깔 딱 봐도 너무 예쁘죠? 어떡해, 색깔 너무 예뻐. 이 핑크 색감에 반해서 딱 픽을 했습니다. 제가 여성용 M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 몸에 핏은 좀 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핏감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다른 니트에서 발견하기 어려운 랄프로렌만의 특유의 그런 아주 고운 색감. 이 말 색깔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니트 색깔은 마음에 들어도 말 색깔하고 조화가 안 맞을 때 안 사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거는 너무 예쁜, 이거는 진짜 찐여름 아니고서는 입기 좋은 그런 두께감. 토즈. 제가 토즈는 첫 구매입니다. 제가 요 색을 샀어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죠? 이거 청바지랑 봄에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사이즈가 맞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너무 딱 맞아가지고 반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이테레사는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직구해가지고 사이즈 안 맞아도 교환 반품이 너무 손쉽게 가능하다는 점. 오늘 메일 보내면 되거든요. 제가 이 선글라스 검정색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그게 얼굴형 크게 타지 않고 웬만하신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쉐입인데 요거를 화이트 프레임으로 한번 구매해봤어요. 그 사이에 조금 바뀌었어요. 검정 색깔은 케이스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선글라스를 다 넣어두고 보관하다 보니까 케이스가 다 똑같으면 이게 뭐지 하고 찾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시즌마다 선글라스 케이스가 다르게 나오면 찾기가 쉬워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오, 음, 흰 색깔의 금테 로고도 너무 예쁘다, 그쵸?
<laughs> 잘 어울리지 않나요? 요거는 진짜 유행 안 타고 쓰기 너무 좋죠. 이 화이트 쓰니까 진짜 눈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리본 아이템이 슬슬 유행을 하다가 이제 확실히 봄이 되니까 이 리본이 더욱더 잘 어울리는 계절이 온 것 같아요. 저는 이천십구 년에 요거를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그때도 이제 제가 봄이 되면서 이런 리본핀을 하고 싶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었는데 이거 그냥 평상시 하고 다니기에 너무 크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저 해외여행 가서 <laughs> 이, 이 리본핀을 하고 돌아다녔거든요. 요즘 점점 리본핀이 유행을 하면서 이제는 요 정도 해도 전혀 큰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때는 되게 해외에서만 착용을 했는데 이제는 국내에서 하기에도 너무 편해진 것 같아요. 저도 좀 더 자신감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비교하면 진짜 사이즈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산 빈티지 헐리우드의 리본핀인데 간단한 포니테일 하고서 진주 귀걸이랑 하면은 너무 잘 어울리고 좋더라고요. 좀 저는 트위드 같은 자칫하면 무게감이 느껴질 수 있는 스타일링의 코디를 하는데 전체적인 분위기도 어울리고 더 캐주얼한 분위기는 올라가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봄에 좋아하는 액세서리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을, 겨울에는 이 반지를 잘 착용 안 하는데 봄, 여름만 되면 이 반지는 진짜 묵은 곳에서 제가 꼭 꺼냅니다. 요거. 요거는 진짜 제가 작년부터 많이 소개해가지고 알들도 약간 요렇게 그 크기가 다 다르거든요. 요거 하나만 차면 진짜 너무 예뻐요. 그쵸? 제 손톱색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죠? 여러분 요거 없으면 진짜 꼭 사세요. 꼭. 그리고 봄, 여름 하면 또 생각나는 브랜드가 있어요. 포틀이라고. 저는 이거 검정색으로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공효진 씨가 이거 노란색을 끼고 화보 촬영을 했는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봄, 여름에 어울리는 색깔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get하게 된 이 하트 반지. 봄, 여름 되면 액세서리들이 과해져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하트 반지. 그리고 어, 어느 회원분이 액세서리 샵을 그 작게 그냥 스토어팜으로 오픈을 하셨다고 해가지고 들어가 봤는데 그냥 정말 가볍게 구경을 하다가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하던 게 있었거든요. 근데 딱 그거를 너무 정확히 판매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바로 망설임 없이 그 자리에서 구매를 했어요. 진짜 색깔하고 이 비즈 크기가 너무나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런 거는 특히 두 개를 약간 겹쳐 해야 되거든요. 얇고 자글자글한 비즈가 너무 좋고 빈티지한 이 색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 이거 진짜 이거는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고 있었던 건데? 하고서 바로 제가 구매를 했죠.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자주 소개를 한 제품인데 넘버링의 구일공이 제품이에요. 왕진주, 왕진주.
큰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이게 약간 어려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주변에 이 진주 귀걸이를 추천할 때 작은 사이즈 하지 말아라, 꼭 큰 사이즈로 사라 하면서 이 제품을 많이 추천을 하거든요. 그냥 티셔츠에만 해도 그냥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제가 진주 목걸이는 예전부터 여기저기 제품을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 데일리로 거의 착용을 하지 않다가 이 제품을 만나고 나서 데일리로 착용을 하기 시작했어요. 진주 크기가 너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진주 목걸이 했다고 정확하게 알려주는 빈티지 헐리우드 제품인데 이게 단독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보카바카 니트랑 콜라보한 제품을 제가 광고를 하게 돼서 이 제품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 아, 제가 이거 흰색 티를 입어서 그런데 이게 진짜 과하지 않고 데일리로 하기 너무 좋거든요. 평소에 브이로그에서 언박싱을 너무 자주 해가지고 어, 이런 영상을 만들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에 봄 맞이해가지고 모아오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좋은 아이템들 많이 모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